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집에서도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 수 있는 빔 프로젝터입니다. 가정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가성비 프로젝터, 프로젝터 매니아의 PJM F5000입니다. 구성품은 프로젝터 본체, 리모컨, 전원 케이블, HDMI 케이블, 나사 퓨즈, 사용설명서, 그리고 렌즈 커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터 상단은 패브릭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상단에는 전원 버튼 하나만 위치하고 있는데요. 전원 상태가 off일 때는 빨간색, on 상태일 때는 하얀색을 띠게 됩니다. 정면에는 렌즈가 있는데요. 영상의 초점이 잘 맞지 않을 때는 렌즈 부분에 휠을 좌우로 돌려서 초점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터 정면 우측에는 큰 먼지를 걸러주는 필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살짝 눌러주면 필터가 분리됩니다. 이렇게 필터를 분리한 후에 청소를 해주면 됩니다. 후면에는 전원 단자 및 전원 스위치, HDMI 포트 2개, USB 포트 2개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측면에는 비디오 입력, 오디오 출력, PC와 연결하는 RGB 단자가 있습니다. 발열 처리를 위한 통기구가 충분히 배치되어 있어서 발열로 인해서 본체가 아주 뜨거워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고무 지지대가 있고요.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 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터의 노트북을 HDMI 케이블로 연결을 하였습니다. TV 모니터와 마찬가지로 프로젝터 역시 해상도가 중요합니다. PJM-F5000 프로젝터는 Real Full HD를 지원합니다. FHD의 고해상도를 지원해서 생생한 화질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PJM-F5000 프로젝터의 밝기는 3000 루멘입니다. 지금 프로젝터가 설치되어 있는 거실에는 불이 꺼져 있는데요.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처럼 지나치게 밝은 곳에서는 사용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은 거실의 등은 꺼진 상태고 바로 옆에 있는 주방의 등은 켜져 있습니다. 주방의 등까지 한번 마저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어두울수록 더 편하게 느껴집니다. 다시 주방 등을 켰는데요. 너무 밝은 불빛만 아니라면 선명한 화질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무선 동그리를 이용해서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결을 하였습니다. 무선 동그리에 대해서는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요즘은 스마트폰 이외에도 무선으로 연결되는 기기들이 많죠. 프로젝터를 장만하실 때는 무선 동그리도 함께 준비해 두는 것이 여러모로 편리합니다.
해상도 밝기와 더불어서 프로젝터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명암비입니다. PJM-F5000 프로젝터는 17만 대 1의 명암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명암비가 높을수록 정교한 표현력으로 더 밝고 깊이감 있는 화질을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젝터 광원의 수명도 중요하겠죠? PJM-F5000 프로젝터는 최대 2만 시간의 긴 광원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 4시간 사용 시 13년 동안 램프 교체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PJM-F5000 프로젝터는 노트북, 스마트폰을 연결하지 않아도 USB 하나로 간편하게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소스를 USB로 선택을 하고 영화를 다시 선택합니다. 다시 한번 OK를 눌러주고요. 재생할 동영상을 이런 식으로 선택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USB에 있는 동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PJM-F5000 프로젝터는 5W 스피커 2개를 내장하고 있는데요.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사운드에 아주 예민한 분이 아니라면 내장 스피커만으로도 무리가 없습니다. 프로젝터는 TV처럼 수직 수평이 딱 맞는 그런 화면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조금은 일그러져 있기 마련인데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keystone 기능입니다. Keystone 기능을 통해서 수평이나 수직의 위치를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keystone 기능만으로는 완벽한 사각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코너 보정입니다. 코너 보정 기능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각도를 이런 식으로 좀 더 세밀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PJM-F5000 프로젝터는 keystone 기능은 물론이고 퀵 코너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완벽하게 화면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한눈에 들어오는 깔끔한 인터페이스라든지 영어나 중국어가 아닌 한글 메뉴를 지원한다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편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S 부분입니다. 아무리 가성비가 좋다고 하더라도 사후 AS를 받을 수 없다면 가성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프로젝터 매니아에서는 1년 무상 AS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속하고 빠른 사후 AS, 프로젝터 매니아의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지금 프로젝터 구매를 고민하고 있다면 가격과 성능 모두에서 만족할 수 있는 리얼 가성비 프로젝터, 프로젝터 매니아의 PJM-F5000 프로젝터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